어? <laughs> 바꿔? 그런가? 응. 그쵸? 햄버거 배달 재밌던데? 일단은 이제 끄고 내일 과제하고 나갔다가 들어와서 아 뭐야 그 공지 쓸게요. 그 방송 하기 전에 팬심에다가 메시지에다가 뭐뭐 하고 있는지 조금씩 공유도 해드리고 그럴게요. 그러게 휴일에도 과제가 있냐? 아, 이거 맞나? 아, 오케이. 방학에까지 있었으면은 진짜 아 이건 좀 아니지 싶었겠다. 그러면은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시 보기 바로 올려드릴게요. 다시 보기 유튜브에 꾸준히 올라갈 거고, 원래 다시 보기 채널을 따로 팠었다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본 채널에 올리고 있긴 한데 재생 목록은 따로 만들어놨어요. <clears throat> 자고 일어나서 봅시다. 저녁에 볼 것 같아요. 방종곡 듣고 가겠습니다. 아, 그쵸? 모르겠네. 아까 과제할 때 보긴 봤는데. 일단 그러면은 방종곡 틀고 저는 종료하겠습니다. 바.